삼성은 선발로 마이크 몽고메리 투수가 나옵니다. 직전 리그 중단 사태 이전 한 경기에서 3이닝을 소화한 것이 전부였지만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3이닝에서 0피안타로 확실히 제구가 되면 좋은 타자들에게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사볼넷으로 아직은 다소 흔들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휴식기 동안 적응 및 훈련을 통해 어느 정도 컨디션을 충분히 끌어올렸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m에 가까운 장신의 좌투수로 위력적인 투구가 아주 좋습니다. 적응이 어느 정도 끝나서 몸이 좀 만들어졌다면 낯선 투수에게 다소 약한 모습의 두산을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삼성에는 좋은 불펜 자원이 많기 때문에 두산으로서는 어려운 경기가 될 것입니다. 두산은 첫판 몽고메리 투수를 상대로 확실히 버리는 카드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선발 투수로 이영하 투수를 내세웠습니다. 이영하 투수는 올 시즌 7경기에서 29이닝을 소화하였고 평균 자책점 9.82로 맞대결에서도 2경기 평균 자책점 6.00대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내내 제구가 불안하여 볼넷을 많이 내어주며 무너졌고 9위까지 떨어진 모습을 보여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박치국 선수가 아웃된 불펜진은 이영하 투수가 빨리 내려온다 하더라도 불안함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나마 두산의 팀 타격이 좋고 박건우, 호세 페르난데스, 허경민 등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다소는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기본적으로 삼성이 데이터상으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오랜 휴식기 이후 첫 경기이기에 불안한 면이 없지 않지만 어떤 팀이든 선택해야 한다면 삼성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몽고메리 투수의 데뷔전 모습과 마이너리그에서의 모습을 생각해본다면 몽고메리 투수가 기본을 해준다고 가정했을 때 불펜진 역시 더 나은 삼성이 투수가 약한 두산을 상대로 경기를 리드해 나갈 것이기에 이 경기 마이너스 1.5 핸디승까지도 도전해볼 만하다 판단됩니다.